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네. <laughs> 쉽지 않아요. 네, 능이 냉포 오이를 어, 네, 좀 보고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구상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마등을 정벌한 다음에 제가 손권이랑 전쟁을 먼저 할지 아니면 유비랑 뭐 전쟁을 먼저 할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어, 지금 보게 되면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일 번 같은 경우에, 그리고 사십 번 같은 경우에는 병사가 없잖아요. 사십 번에 뭐 지금 금선 혼자 있고, 그래서 요 두 지역은 아마 손권과 동맹을 깨면 그 침략을 받을 확률이 대단히 높고, 사십일 번이 이제 공격을 받게 되면 삼십육 번에도 병력이 없고 삼십사 번에도 병력이 없고 삼십오 번에도 병력이 없고 해서 네, 아마 어려움이 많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십삼 번에도 병력이 없고 지금 병력이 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 병력을 어떻게 해야지 저기 그 사십 번하고 사십일 번의 병력을 마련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네, 어, 마땅히 지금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네요. 그래서 마등을 정벌한 다음에 그럼 유비를, 유비랑 전쟁을 해야 되는 건가? 그쵸. 유비랑 전쟁을 해야 될까? 유비 쪽은 그래도 이렇게 좀 병력들이 있어요. 병력들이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 네, 그렇고, 어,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일단 그 임명을 해서 십사 번 땅에, 잠깐만, 오, 삼, 태수 십사 번 땅에 서서를 태수로 임명하겠습니다. 서서를 태수로 임명을 하면 서서의 매력이 팔십오구, 충성도 구십구, 뭐 지력 구십육 이러니까 부하장수의 충성도를 올리는데 강-, 굉장히 좋고요. 네, 그리고 또 보면 그 마등 땅을 보기, 어, 여기 병력이 많구나. 아, 많으면 그쵸. 우리 그 지난번에 썼던 그 전쟁 방법으로 굶겨 죽이기 해가지고 유장군의 병력을 얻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굶겨 죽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포상은 다 되어 있고, 네, 그러면 또 다른 땅을 볼까요? 삼십일 번 땅에 병력이 조금 있고요. 이십구, 이십 번 땅에도 병력이 조금 있고요. 십일 번 땅에는 병력이 조금 있고요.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턴 종료. 제갈량은 보면 사실 제갈량을 데리고 계속 다니면 좋긴 한데, 보면, 아, 그 뭐냐, 제갈량을 한번 데리고 가볼까요? 제갈량을 지금 어차피 그 충성도가 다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그, 그 굳이 다 데리고 달 제갈량을, 그쵸, 제갈량을 이동을 하고 동화를 태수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걸 목적으로 해서 동화를 임명을 한 거였죠. 제갈량을 이렇게 데리고 제갈량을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여긴 동화가 태수가 되고요. 그러면 삼십이 번 땅이 동화가 태수가 되었고, 좋아요. 사마의는 네, 뭐, 뭐 특별하게 할 건 없는데, 음, 치, 그 쌀을 좀 팔아보도록 할까요? 쌀을 팔아서, 쌀을 팔아서 오만 석 정도 팔고요. 그리고 네, 사십 번 땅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사십 번 땅으로 쌀을 옮기겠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옮기겠습니다. 이천하고 쌀을 한 오만 석 정도 옮기겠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하고 특별하게 할 건 없지만 그래도 네. 어휴, 유비군이 그래도 강해요. 유비군이 강해요. 유비군이 강하고 턴 종료. 장화는 네, 장화는 일단 포상을 해주고요. 진무에 포상을 해주고, 그리고 어, 삼십이 번에 다섯, 제가 이제 보통 한, 한 땅에 다섯 명 정도를 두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삼십오 번 땅이랑 삼십사 번 땅에, 네, 삼십사 번 땅에 그렇고, 그러면 삼십오 번 땅으로, 아, 일단 삼십사 번 땅으로 사람을 옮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명을 옮기고요. 아, 잠깐만, 잠깐만. 능력치 보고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양평 진무가 그래도, 그쵸, 병력이 조금 있으니까 무력이 높잖아요. 양평 진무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장수 정렬을 무력으로 해서 삼십사 번으로 이렇게 무력 높은 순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어, 쌀을 팔까요? 쌀을 좀 팔겠습니다. 쌀을 만석 정도 팔고요. 그리고 토지 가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하고 턴 종료. 자, 장임은 지금 보면 좋아요. 장임 좋고요. 일단은 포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손건의 포상을 해주고, 네, 손건 포상을 해주고, 조식한테 병력을 좀 부장을 보낼까요? 뇌동을 보내, 보낼까요? 뇌동, 하후연, 상총. 아, 하후연 포상을 올렸어야 되는데. 잠깐만, 그러면 이십구 번 땅에도, 그러면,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 허저서황이 있잖아요. 그쵸? 허저서황이 있으니까 어, 내동, 하후연, 상총을 보내서 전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십이 번 땅에 장임도 사실 무력이 높은 장수여서 장임도 쓸 건데, 음, 네, 십이 번 땅으로 뇌동, 하후연, 상총, 하후무, 하후무, 하후, 아, 잠깐만, 하후무? 하후무는 그 무력이 낮, 하후무가 무력이 삼십구여서, 아, 이 땅에서는 높은 촉에 속하는 거군요. 아. <laughs> 자, 그러면 십이 번 땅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병력을 이동시켜주고, 어, 하후연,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유비와, 유비와 이제 전쟁을 벌일 거예요. 유비와 전쟁을 벌일 건데, 네, 제가 지금 고민이 살짝 돼가지고, 십이 번 땅에 내동, 하후연, 상총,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네, 이동을 할 거예요. 네 명, 여섯 명 이동시킬 건데, 내동, 상청, 괴월, 곽혁. 아, 괴월, 곽혁? 괴월, 곽혁보다는 손건을 보낼까요? 손건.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해서 이제 다음 턴에 장임을 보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한 이천 정도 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보내고, 그리고 네, 하후해한테 유파를 보낼까요? 하후위를 보내, 아니, 여긴, 네, 하후해, 예, 여기다가 종요를 보내겠습니다. 보내고, 네, 이렇게 하고, 여기 나머지는, 네, 혹시, 네, 무기를 사줄까요? 무기를 사겠습니다.
이렇게 무기를 사주고, 좋아요. 턴 종료. 자, 서서는 일단 포상을 해주고요. 포상을 해주고, 예, 강력한 마초를 포상을 해주고, 그리고 네, 이렇게 무력으로 정렬을 해준 다음에, 음, 네, 무기를 사줄까요? 무기를 사주고, 무기를 사겠습니다. 이렇게 무기를 사주고, 위연 또 무기를 사주고, 감령 또 무기를 사주고, 마철 또 무기를 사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어, 장수를 옮기도록 할게요. 장수를 옮길 장수가 없구나. <laughs> 그러면 이제 그, 어, 쌀을 조금 팔까요? 아, 쌀 시세가 너무 아깝다고. 쌀을 좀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쌀을 오만 석 정도 팔고요. 그리고 재편성을 해서, 네, 엄안으로 하여금 이렇게 재편성을 해서, 해서 순옥을 다음 턴에 또 전쟁터에 보낼 거고, 서서, 조운, 마초, 황충, 위연, 감령, 장, 그 서서 병사를 빼고, 네, 장합, 엄안 이렇게 해주고, 네, 군사훈련을 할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민충성도를 올려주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음 턴에 이제 제가 십오 번 땅을 공격을 할 거예요. 턴 종료. 법정은 일단 포상을 할 게 있는가 없는가 보고요. 특별한 게 없습니다. 법정은 특별한 게 없고, 유비와 조조가 싸우기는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근데 조조가 그 정사에 따르면 이백이십 년에 죽잖아요. 그러니까 조조 생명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 전 조조가 죽으면 급격하게 약해질 거기 때문에, 그쵸? 아닌가요? <laughs> 자, 특별하게 다른, 다른 지역 땅도 봐보고 일단 포상을 해주고요. 네, 충성도를 올려주고, 그리고 토지 가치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가치가 사, 뭐, 삼 이렇게밖에 안 올라요. 턴 종료.
장송은 네, 특별한 거 없어요. 없어요. 장송 턴 종료하기 전에 그, 네, 주태 이렇게 있고요. 턴 종료. 이 회도 특별한 거 없어요. 이 회도 특별한 거 없고, 민충성도는 올려줄까요? 네, 그리고 턴 종료. 비위도 특별한 거 없고, 네, 타국 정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능통이 있고요. 육만 명의 병력이 있네요. 동윤도 특별한 건 없는데, 네, 이렇게 포상을 해주고, 어, 진식을 사십일 번 땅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진식을 보내고 그 다음 턴에는 양평 진무를 사십일 번 땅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민충성도를 올려줄까요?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음, 좋아요. <laughs> 타국의 정보를 보도록 할게요. 태사자, 강력한 태사자가 있고요. 턴 종료. 왕루는 네, 포상을 해주고, 자, 유협이 왕루보다 능력치가 뛰어나죠? 그러면 그렇게 해주고, 다음 턴에 제가 왕루를 유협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태수를 유협이 매력이 팔십일이니까 충성도 관리가 더 쉬워요. 그러니까 태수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장수들은 제가 뭐 돈도 없고 하니까 네, 보도록 할까요? 네, 주항도 있고요. 주항이 그 위서 써가지고 그 조조군하고 싸우지 않, 조비군인가요? 싸우지 않았나요? 다몽이란 장수가 무력이 팔십일, 팔십일이나 되는구나. 네, 강력한 육손이 여기 있고요. 선종료. 자, 또 그럼 포상을 해주고, 조식 스스로를 포상을 해주고, 네, 그렇게 해주고, 무기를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병력을 징병을 할까요? 징병을 할까? 만 명을 징병을 해서 이렇게 징병을 해주고, 네, 그리고 훈련을 하겠습니다. 훈련을 해주고, 좋아요. 그 다음에 아예 태수를 손건으로 바꿀까요? 손건 매력이 구십일이니까, 그쵸? 더 효율적일 것 같은데.
아, 유비와 조조는 계속 싸우고 있습니다. 열심히 싸워서 저들의 세력이 약해지면 우리한텐 좋습니다. 하하하. 조조 손권연합군은 졌다라고 하네요. 좋아요. 마등이 병, 그, 동맹, 마등의 동맹 요구는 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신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제갈량이 있잖아요. 일단 치료, 네, 어, 필요 없고, 네, 제갈량이 특별히 조언하는 건 없네요. 혹시 반복해서 하다 보면 뭐 있나? 그것도 없네요. 말씀드릴 게 없다라고 하는데, 이십팔 번 땅에 혹시 그 영입할 수 있는 장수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번 땅을 보면 등이를 보내볼까요? 매력을 기준으로 정렬을 해서 이십팔 번 땅에 등이를 보면, 아, 아니네. 그냥 장수들이 충성도가 다 높한, 높네요. 그러면 이 제갈량의 매력은 이제 장수를 꼬셔올 때 상당히 편리한데 지금은 특별하게 그렇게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후패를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후패가 무력이 높아서, 그쵸? 아이고, 왜 등용 십오 번 하후패 선택해서 편지로 오이를 보내볼까요? 반드시 제갈량이 부하가 된다고 하면 부하가 되는 겁니다. 자, 성공했습니다 라고 하죠. 그러면 또 하후패한테 이렇게 돈을 주고, 제갈량은 원래 이렇게 해서 이럴 때 써먹는 거예요. 그러면 또 누구? 조홍을 또 빼올 수 있는지 볼까요? 조홍을 제갈량을 반드시 부하가 된다고 제갈량이 얘기하면 부하가 됩니다. 네, 조홍이 또 부하가 되었고요. 네, 하후패하고 조홍하고는 상성이 그렇게 막 맞거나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이렇게 해서 좋아요. 이렇게 제갈량을 군사로서 최대한 잘 써먹도록 하겠습니다. 턴 종료. 아! 그게 제가 그 태수 바꾸기로 했었는데 깜빡했다. 그쵸? <laughs> 아, 네. 괜찮아요. 뭐 게임을 하다 보면 완벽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쵸? 자, 그럼 여기는 뭐 혹시 다른 땅에, 아, 조조는 보면 조조, 조조 후방에는, 와, 근데 왜 이렇게 돈이 많아 얘네들? 삼 번 땅에 육천 원이 있어요. 와, 조조가 뭐 버프가 있나? 자, 그러면 전쟁을 하도록 하기 전에 지금, 네, 한 번 더 전쟁을 하면 장기간 전투가 될 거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한 타임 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